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어, 확성 독심 기자. 어, 간호. 간호. 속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요즘 이걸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간호판. 자, 혹시라도 가스가 어, 육칠팔 육칠팔 가스 기자. 육칠팔 가스 기자요. 칠손작용 사 분 사손작용 경찰 정신군이 협조. 뭐야, 나랑 오른쪽 현목은 아, 군인이다. 십구 십구 토악질러 십구 일 보지 보자. 십구. 잠깐만, 뭐, 뭐지? 저번에 뭐 왜 십구임? 사손작용 칠손작용. 아, 오케이. 일 칠손. 어, 잠깐만요. 삼 삼. 아, 삼 이상. 오, 그냥 특 지금. 삼 의사고 그냥 특 지금. 음. 이 대 시단 세 명이서 한다. 이, 오, 이, 삼. 오, 이, 삼. 특. 음. 근데 저 같아도 지금 만약에 접선했으면, 아, 의사당? 삼. 삼, 삼님 닭 팔 일. 아, 오케이. 칠 가고? 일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이 칠 손작용이죠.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 정신 나간 짓 했죠? 육 찍는다. 자, 육 찍는다고 하고. 자, 육 찍는다. 너 저거 있기나? 아, 삼은 다 팔이라서. 음. 찬성. 어, 팔 화가 아니네. 팔은 붙이지. 음. 독심은 아무도 없고. 일단 확성 독심 기자인. 어? 뭐야? 설마? 설마? 진짜? 이 짐승인간이라고? 일 칠손자경. 이런 판이다. 이거.
허브죠. 뭐 이 가야죠. 자, 근데 칠은 뭐야 그러면? 네, 저 시민, 시민인 거 이거 마피아 전부 툭으로 빠진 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 가고 좋네요. 은근히 괜찮네. 아, 이거 진짜 그냥 자, 아, 십칠 설마 대립 <laughs> 마피아끼리 보조랑 대립의 퍼경이었다. 저런 판이네요. <laughs> 하필 보조를 <laughs> 칠 선정해서 삼에 안 쏘는 거지. 칠이 팔 쏘던가. <laughs> 이게 뭔 판이냐. 아, 불쌍해. 칠 나름 잘했다고 생각할 건데 이거 마피아가 특 빠진 판이라고 생각하고 일 그냥 거의 뭐 시단 일 고가였는데. 자, 기자가 걸렸습니다. 자, 속보를 찍을지 말지 좀 걱정, 아, 고민을 좀 해봅시다. 음, 오늘은 근데 별로 찍, 찍, 찍고 싶지가 않고, 음, 일단 좀 기다려봅시다. 어떤 판이 될지. 각수도 없네요. 죄송합니다. 하나도 없는 기자. 각수, 기자고, 어, 속기 저거 그래. 어, 나 룻은 속기. 자, 속기하고 영매 칠 진 영매고 저거 과학자도 그래. 잠깐만요. 이 저거 속기 나는데 네 입장 나 시민 아니? 자, 잠깐만요. 그리고 아, 영매가 있는 판이야. 노잼 의사 한 달 팔손 사고정 도굴 기자 도굴 없어. 도굴 없음. 도굴 없음. 도굴 없음. 몰랐다. 도굴. 자, 도굴 없고 사위선범 경, 아, 의사, 얘 의사겠죠, 그러면? 그럼 팔이 경찰이고 사만 놈, 사놈아. 음, 이 호 중 하나 가도 돼. 아, 이 호 중 하나. 일, 이, 오 대립이고 육, 육 확인. 확인.
잠깐만. 근데 육, 팔 선 사 고정이면, 그니까 이, 오, 일 대립이잖아? 그리고 육, 칠 확이면 이, 오 다, 이, 오 다 마피아 팀이고 삼, 사 중 하나 마피아 있, 육, 칠 확. 내 말 별 의미. 아, 이런 말 하지 맙시다. 삼 가고 삼 간다 함. 칠, 일 성불 오 도임. 어. 나 성고 확성처. 나 성불하고 확성처. 이, 오 둘 다 구라인 거 인, 확성이에요. 어. 아, 근데 삼이 의사면 안 되는데. 이, 오 애초에 서로. 아. 나 성불. 아! 어. 진기자지? 아, 내가 뭘 잘못했나? 잠깐만요. 이호 씨 끝난 거. 아, 삼 지누면 졌어요, 이미. 삼 지누면 이미 졌어요. 이거는 지금 칠만 성불하면 된, 아, 아, 끝났네. 이, 오 다고, 오고, 자수요. 일 진기자, 이, 오 수고, 빠이. 어, 재밌었네요. 음, 이런 판이 있구만. 아, 이러해서 영매가 있는 판은 좀 재밌네요. 옛날에 영매가 많았는데 요즘 영매가 없어서. 음, 참, 나 진이 <laughs> 영탐기 오반데. <laughs> 원래 영탐기 이기기가 힘들어서. 잠깐만요. <laughs> 영탐기. <laughs> 제가 사실 속보를 잘 찍는 걸 안 좋아해서 그냥 아끼는데 이 판은 뭐 영탐기 오반데. 자, 음, 경찰, 버블, 기자, 버블, 음. 자, 확성 독실 기자. 자, 확성, 잠깐만요. 일 신총. 칠 신총. 음, 스파이 가능성도 있고. 속보 기자. 기, 속보가 아니라서. 음, 이럴 때는 영화 기자.
자, 오고고. 어, 트릭. 일손작용. 의사, 오그, 흰청나, 오고고. 오, 칠 트릭이. 오, 칠 트릭이. 의사요. 건들면 터짐. 음. 집 일고. 일손작용. 독정파님 당당한데. 왜지? 일베 뭐야? 근데 왜 오가 달린다고 하지? 아, 그러니까. 오 가고 이 나중에 가. 잠깐만요. 그럼 니들 미드. 아, 이걸. 아, 찝찝한데? 일단 오툰 해봅시다. 박박. 아, 저 과학자 같은데. 근데 이거 칠 툴 했으면 오 대 이. 그럼 반대가 뜨겠죠. 녹음법 아리. 실시형이지. 뭐야? 오, 과학자인가? 아, 이게 뭐지? 잠깐만요. 신경크, 보조경크. 보조경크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음. 안녕, 난 해커야. 음, 사고. 이거 보조경크 같은데. 오, 뭔 거야? 오, 진짜 마피아야? 와, 대박이네. 와우. 난, 아, 이거 너무 찝찝해서. 와, 이게 이렇게 되네. 근데 칠은 왜 쏜 거예요, 그러면? 이거 육사소 전일 때 이, 사, 오 과학있어. 이가 과학자인가 보네. 아.
나 육 킬이야, 그럼. 누가 지읍으로 보자고 그랬는데. 이 뭐야? 진짜 끝이네? 이게 뭐야? <laughs> 아, 그니까 오는 뭐 칠 킬은 아니더라도 아, 저렇게 나온 건데. 그러니까 이제 과학자인 척 하려고 한 건데. 이세지. 이는 불쌍하네.